어디에? 나 왜 안 보여?
아.
어디? 아, 어어어. 어. 야, 되게 크다.
귀여워. 귀여워.
그러니까. 야, 사람을 무서워하지도 않네. 아, 저 까만해, 쟤.
어. 일어섰다.
어, 그렇네.
어, 저기 저기 뛰어다 일어나 뛰어다.
어, 차 뒤로 갔어. 오, 대박.
왜 이렇게 많아?
그러니까, 진짜 많다.
하루에 몇 마리는 보는데?
저기!
아, 왜 진짜 많다.
저기 아직도 있어, 검은 거.
어, 어머.
어, 나무로 올라와서 한 마리. 저기.
우와.
왜 이렇게 많아?
진짜 많다.
어제. 어,
오, 여기도 있다.
어, 여기 또 한 마리 있네. 장난 아닌데? 야,
왜 이렇게 많아?
어, 저기도 있어.
동물원에 온 거. 아, 우린 동물원에 온 것 같다.
청소모 동물원.
아.
저기도.
우와!
어머, 타이어에서만 막 나와.
그러니까 타이어에서 먹어.
저기가 따뜻한가?
그러니까.
몇 마리야?
진짜 백 마리는 먹어. 이 워터로만 해도 천 마리는 넘지 않고. 어, 깜짝이야.
여기 또 있어? 요 사이? 어머.
어머, 깜짝이야. 미안해, I'm sorry.
쟤네 약간 코알라 얼굴
어, 그러게.
어디가 일로 와. 쟤 와, 완전 냄새 난다 했는데.
맞지 않아?
스컹크 같아.
냄새나. 쟤 방구 끼면,
일로 와.
응.
일로 와.
어머, 진짜 스컹크야.
그지?
응.
오, 신기하다.
배고, 배고파서 기름 둘러오고 있는 건가?
응.
내가 잘 찾았어.
그렇네. 아, 여기 전기차 충전소다, 여기.
냐냐냐.
쟤 너무 웃긴다.
쟤 왜 자꾸 저렇게 한 바퀴 돌아? 운, 운동하고 있는 거야?
그러게.
두 바퀴 째세요.
왜 하나만 하고
아저씨, 두 바퀴 째세요.
엄마 찍고 있어. 엄마, 엄마 거 줄게.
아저씨, 어머, 앉았어.
앉았네.
근데 생각보다 귀여운데?
아저씨,
처음에 징그러울 것 같았는데.
아저씨, 두 바퀴 째세요. 아니, 아줌씨?
아줌마일 수도 있어.
응.
네.
야, 너 딸꾹질 좀 어떻게 봐.
<laughs>